A church full of grace. The News Church.
자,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눌 은혜의 제목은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을 잘 요약을 해보면 율법을 지키지 않고, 장로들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행하는 제자들을 탓하는 그런 내용하고, 예수님께서 음식에 대하여 비유를 얘기하실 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깨끗하나 사람 몸에서 오히려 나오는 것이 더럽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 내용들을 쭉 한번 살펴보시면요, 뭐 비방과 질책이 있는 것 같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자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일에 가장 귀한 것을 기뻐하시는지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알려주기 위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여지는 모습만 봐가지고는 뭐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한 천구백칠십 년대만 해도 대한민국에 아스팔트 포장된 데는 대도시의 큰 도로 이외에는 뭐 아마 서울시도 주변의 변두리로 가면 비포장 도로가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더불어 뭐 말할 것도 없고, 지방으로 갈 때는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지방 갈 때 보면 온통 그냥 비포장 도로를 덜컹덜컹 거리면서 먼지 풍겨가면서 그렇게 다녔을 때가 있었어요. 하물며 우리나라의 천구백칠십 년대도 그랬는데 이천 년 전이 이스라엘 이때 이스라엘 땅은 더더욱이 그 사막화되어 있는 그 많은 땅 가운데 먼지가 풀풀 나는 그곳을 걸어다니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으면 손과 발은 흙먼지로 뒤범벅이었을 거라 이 말입니다. 위생적으로 손을 씻고 먹지 않고 그냥 그 손으로 뭘 먹는다? 수저도 아니고 그냥 그 손으로 빵을 찢어서 이렇게 먹었는데 그게 더럽다, 위생적이지 않다, 장로들의 율법에도 어긋난다라고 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외면상으로 보면 그 시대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죠. 물이 귀한 나라였고 또 물이 흔하지 않으니까 그냥 찢어서 먹어도 아무 탈이 없었을 겁니다. 아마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따른다면 그렇게 우리가 먹는 그 손에 묻은 흙먼지를 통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세균들, 뭐 어떻게 보면 일반 세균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런 것들을 먹음으로 인해서 내 몸에서는 또 내성이 생겨서 면역력이 증진되는 그런 뭐 또 의학적인 거, 과학적인 거 뭐 잘은 모릅니다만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계산하지 않았을까? 왜? 종확 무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역시 모르시는 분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근데 장로들의 눈에 봤을 때는 그거는 율법적으로, 장로들이 도덕적으로, 위생적으로 맞지 않다라고 비방을 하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그 모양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 같았으면요, 내가 그 장로였다면 그걸 비방할 게 아니라 물을 떠다 바쳤을 거예요. 손 씻고 드십시오라고. 그게 섬김의 자세입니다.
자, 보여지는 오늘 성경의 내용은 그래요. 또 음식에 대해서 탓할 때 그렇게 더러운 손으로 먹는 음식이 더러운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어떤 음식이든 다 깨끗하다. 그러나 그 먹고 난 음식이 오히려 네 몸에서 나오는 게 더 더럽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치적으로 생각해 볼까요? 입으로 먹고 뒤로 나오는 것 변밖에 더 있어요? 그거 더럽잖아요. 그러나 그 변이 또 거름이 돼서 다시 야채를, 채소를, 곡식을 성장케 하고 그 성장된 걸 우리가 또 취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게 위생적이지 않다 해서 요즘은 비료로 다 대체가 됐습니다만 아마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과거에도 그렇고 다 변을 퍼다가 그걸로 거름을 뿌렸었어요. 세상에 가장 좋은 비료는 인분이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였으니까요. 자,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은 깨끗해요. 깨끗한 음식이 들어갔는데 막 씹어서 위로 소화시키는데 과식을 했어요. 어느 날 웩 하고 개어냈습니다. 개어낸 건 왜 그렇게 더러울까요? 바로 그겁니다. 들어가는 음식은 다 깨끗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보여지는 뭐 개워낸 그 음식이 더러운 것처럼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서 취해지는 건 깨끗하나 그 사람의 이 내면에 감춰져 있는 그 나쁜 것들이 쏟아져 나올 때는 더럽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그 나쁜 것들이 뭐냐? 마지막 절에 보면 쭉 나오잖아요. 음란과 시기와 비비와 비방과 뭐 질투와 욕심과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사람이 갖고 있는 그 내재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이 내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걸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임재하심으로 그런 것들을 다 육적인 것들을 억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의 목적대로 하나님을 높여 살아가는 그 모습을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키시고 누르시는 거예요. 다스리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지배받는 자가 축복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즐겨 행하시는 것이 뭐냐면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인생들이 행복하고 축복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 그러면 그 축복과 행복은 누가 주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주일에 어디 놀러 가지 않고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 경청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그 축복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축복을 받는 걸로 만족할 게 아니라 받은 그 축복을 나누고 베푸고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받는 걸로 만족하는 사람이 나을지, 받은 게 넘쳐나서 그걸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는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사는 건지, 어떤 게 더 좋은 삶인지, 행복한 삶인지, 또 축복받은 삶인지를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보자고요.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내 거 퍼주는 게 아니에요. 내 건 넘치기 때문에 나눠주는 겁니다. 그 넘치게 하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 어떤 일을 할 때 축복의 통로, 복음의 전달자가 되었을 때, 오늘 우리가 예배가 끝나면 전남 어디까지 가죠? 군산까지 가요. 군산. 전북 군산인가요? 전남 군산인가요? 군산까지 몇 시간을 거쳐서 가는 이유가 하나님의 복음을 찬양을 통해서 전하러 가는 겁니다. 먼 거리지만 가요. 왜? 하나님의 용사로서 일을 하니까. 그게 축복의 통로니까. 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어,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나오는 내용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제사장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이십사 절 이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 분이라 말씀하셨고 이스라엘은 그 복을 받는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원하신다고 몇 번? 세 번을 강조합니다. 성경은 셋을, 삼이라는 숫자를 엄청 좋아하세요. 과학적으로도 이 트라이앵글, 삼각형은 완전한 힘의 균형을 이룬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거꾸로 이렇게 연결하는 이런 식으로 조립하는 다리 같은 것들도 보면 세우기도 힘들지만 부시기도 힘들다고 해요. 그만큼 힘이 튼튼하다고 합니다. 성부, 성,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세 번씩 아브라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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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아, 아담아, 아담아. 하나님이 부르실 때요, 또 어, 베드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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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것도 세 번씩 물어보셨어요. 왜 그러셨을까? 완전수를 하나님은 추구하고 계셨기 때문에요. 성부 하나님이 한번 부르시고 성자 예수님이 한번 부르시고 성령 하나님이 한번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만 내 마음에 두면 좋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만 누리는 게 좋을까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끌려가는 이 삼위일체가 삼박자가 맞을 때 우리가 정확한 행복을 누리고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세 번씩이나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래서 성경을 읽어 내려가다 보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마땅한 우리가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렇지 못했을까? 왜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른다고 하는데 축복받지 못했나? 왜 행복하지 않나? 이걸 한번 살펴볼 때 하나님이 안 주셔서가 아니라 주시고자 하는 분인데 내가 그걸 받으려고 하질 않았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뜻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모르고 내가 가면서 내가 하면서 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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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갖다 붙이는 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주시고 싶은데, 하나님은 물을 주고 싶은데 나는 바구니, 소쿠리, 물 줄줄 새는 그 소쿠리 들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 여기다 주세요. 그럼 하나님 거기다 줘봐야 말짱 도루묵 아닙니까? 그래서 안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난 너 이거 물 주고 싶어. 이 물 주고 싶은데 야, 소쿠리가 아니라 바가지를 갖고 와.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걸 못 듣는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축복은요, 아무에게나 오지는 않아요. 아무에게나 막 퍼주시는 분은 아니라는 겁니다. 주시기를 원합니다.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면 그 원하심에 맞추는 자가 받는 거예요. 로또 복권 일 등 되기를 원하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로또 복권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뭐 팔백오십만 분인가 뭐, 뭐 팔백오십만 대 일인가? 그 비율이 그렇대요. 팔백오십만 장을 내가 다 산다 그러면 일 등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 다 살 수가 없, 없잖아요. 팔백오십만 분의 일이 되고 싶으면 복권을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도 팔백오십만 분의 일이에요. 일 등이 돼야 한 사람, 뭐 요즘 한 몇 사람, 열 사람 이렇게 나온다고 하지만, 자, 각설하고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라는 게 원칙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 경청, 묵상, 성경 읽고 묵상, 그 다음에 매일매일 큐티, 다 못하면 최소한 기도만이라도, 아니면 그것도 못하면 일상의 찬양을 입에 달고 사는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아예 그냥 세뇌하듯이 내 입에서 붙여버리는 것. 그게 하나님의 관심을 받게 되는 도구예요. 방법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인간에게 선과 악에 대한 선택권을 하나님이 주셨던 거예요. 그러나 선악과에 대해서는 분명히 먹지 말라고 명령을 했지만 그거 어긴 사람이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하와를 통해서. 전달은 아담까지. 결국은 뭐 얘기 안 해도 알잖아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남자는 노동의 힘을, 노동의 노력의 대가를 얻어야 되고, 여자는 출산의 아픔을 얻어야 되고, 또한 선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예비한 축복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어요. 사십 년 동안. 근데 결국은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시기와 질투와 비방과 의심과 탐욕과 역에 휩쓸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이 성경에 낱낱이 출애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이집트에서 그 아라바 광야를 통해서 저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요. 요즘은 차로 가면 하루면 가요. 하루면. 국경 넘는 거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뭐 고속도로로 쭉 가면 하루면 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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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아마 넉넉 잡고 일 년이면 통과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그 일 년이면 갈 걸, 그런 거리를 왜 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빙 돌리셨을까? 그 과정이 훈련입니다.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릇을 만들고 그 그릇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훈련의 과정에서 포기하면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방자유기 굉장히 유명하죠? 놋그릇. 그거 수만 번을 때려야, 장인이 수만 번을 때려서 그 놋덩어리를 갖다가 그릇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군인이 수많은 훈련에 피가 까지고 막 피가 나고 살이 까지고 어, 알이 배기고 막 이런 훈련을 다 버텨낸 사람만이 전쟁에서 이겨요. 그런 거 게을리하는 사람은 못 이겨요. 죽습니다. 옛날부터 사람들이 말하기를 복을 받으려면 복 받을 짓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돈을 벌려면 돈, 돈 벌 짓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야 복이 찾아오고 돈이 찾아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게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주님은 복을 주시려고 한다니까요. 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받을 짓을 해야 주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주시는 건 안 주신다는 게 아니에요. 주시려고 한다고요. 잘 들어야 돼요. 주시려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앞에 가서 알짱알짱 손을 안 벌려요. 그릇을 준비하지 않아요. 알짱알짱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도 안 쳐다보고 그냥 그 앞에서 뱅글뱅글만 내 멋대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시려고 하는데. 이게 얼마나 안타까워요. 교회 와서도 은혜 받기를 원하는데 은혜 받으려고 안 해요. 교회 와갖고 사람들 만나는데 관심, 영업하는데 관심, 여러 가지 다른 일에 관심, 집 생각, 무슨 생각. 왜냐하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명령하셨죠? 이제 이양을 합니다. 모세로부터 여호수아에게로 그 모든 권한이 이제 이양되게 돼 있어요. 근데 그때 분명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약속의 땅 가나안이 바로 눈앞에 보여요. 거기 이제 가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일을 진행하게 하실 때 가라 이렇게만 하셔도 될 뿐인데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게 답이에요. 그 안에 있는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엄청 힘들죠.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줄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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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약한 게 십계명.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게 되리라 라고, 이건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아멘. 어떻게 알아? 성경에 쓰여 있는 대로 행하고 살아라. 저는 그래서 잠언서 읽기를 참 좋아해요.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누구 말로는 부정적이라고 하는데 부정적인 게 아닙니다. 그만큼 부정덩어리인 나를 바꾸는 거예요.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잠언서를 보시면 내가 그동안 어떻게 잘못 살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고 그분의 백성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받지 못하는 이유, 어떻게 하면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 우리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뭐라고요? 우리를 잘 살게, 행복하게, 축복받게 해주시길 원하는 거예요. 온갖 하늘의 보물을, 보화를 다 쌓아놓으시고 그걸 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받지 못한 사람은 무슨, 무슨 생각에서 그걸 받지 못하는 걸까? 왜 받지 못하는 걸까? 헛되이 경배하고 헛되이 예배하고 있다는 거. 오늘 본문 한번 볼까요? 어, 어디 있냐면요, 칠 절입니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바로 이 내용이에요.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접근하려고 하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체면치레. 하나님 앞에 체면치레 할 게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미 다 알고 계시는데 그 앞에 가서 숨기려고 해요. 그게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데 아직 그릇이 안 돼서 못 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 마음에 찔리는 게 있는 분이 있으면 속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시길 바랍니다. 그게 답이에요. 그게 정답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그릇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 그릇 안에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축복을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외식하는 것은 겉과 속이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예수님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장로들이 세워놨던 그 율법은 아니지만 뭐라 그럴까요? 불문율? 그 사회적 통념? 그런 거? 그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계명보다도 앞서서 먼저 그게 준비가 돼야 되는 거였어요. 오늘도 본문의 말씀은 왜 손 씻지 않고 밥을 먹느냐, 빵을 먹느냐, 이, 이 부분이었어요. 그걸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거 지키는 데 힘썼던 사람들이 그게 세상의 문화였기 때문에 그 문화에 그렇게 접혀 들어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은 뒷전으로 쳐져 버렸던 겁니다. 그게 예수님이 보시기에 정말 고약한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오죽하면 마가복음 삼 장 칠 절에 뭐라고 얘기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어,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어? 굉장히 비방을 하시잖아요. 또 마태복, 마태복음 어, <coughs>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 독사의 자식아 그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coughs> 이십칠 절에는 회칠한 무덤이라고 표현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목적이 몇 개 있죠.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인간이 존재하는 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두 번째는요, 우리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거고, 세 번째가 영원히 누리는 그 복을 받은 자로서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기 위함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에요. 그 목적대로 살아야죠. 그러니까. 어? 서두에 제가 얘기했지만 세상의 그 불문율에 따라서 손 씻지 않고 먹는 것 같고 막 뭐라고 했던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위생적으로야 뭐 전염병 때문에 그런다고 치겠지만 그 안 씻는 모습을 갖고 비방하고 헐뜯을 게 아니라 물을 씻을 수 있을 정도로 물을 갖다 주는 그 섬김을, 섬김을 베푸는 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또 우리나라에도 보면 이슬람에서 얘기하는 그 할랄 음식이라는 게 있어요. 할랄 음식은 뭐냐면 그 이슬람 그 이슬람의 율법에 의해서 성장하게 됐던, 키워냈던 그 뭐 동물이나 뭐 곡식이나 이런 것들을 이슬람 율법에 의해서 뭐라 그래요? 음식의 재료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게 뭐 여러 가지로 뭐, 뭐 흠이 있으면 안 되고 어떤 걸 만들면 안 되고 뭘 만지면 안 되고 며칠 날이 잡으면 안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렇게 다 지켜진 것을 그들이 인정하는 할랄 음식, 깨끗한 음식, 정결한 음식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뭐, 육, 뭐 그거를 갖다가 종교적인 측면이 아니라 뭐 의학적인 측면으로 본다면 정말 정결한 음식은 맞아요. 그러나 그들이 말하는 그 음식에 대한 문제는 종교적인 문제가 결부가 됩니다. 뭐 세상에 어떻게 보면 어, 그들이 그 종교적으로 치부하는 그 할랄 음식은 어떻게 보면 제사 음식과 같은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은 뭐 다 그 모든 조건들을 깨버리셨잖아요. 그런데 이슬람 사람들은 아직도 그거를 제약을 두고 제사 음식을 갖다가 자기네가 먹겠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어떤 나라에서 자기네 나라에 뭐 음식을 팔려 그러면 그 할랄 음식이 조건이 아니면 안 팔겠다 해서 요즘에 우리나라 햅틱인가 햅섭인가 하는 그 기준의 그 음식을 표현을 하면 그거는 굉장히 청결하게 만든 음식이라고 국가가 인정을 해주는데, 거기에 이제 수출하기 위해서 또 할랄이라고 또 표현해 놓은 그런 음식들도 많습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우리 기독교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거 제사 음식이에요. 이슬람의 율법에 맞춘 이슬람식의 제사 음식이라는 얘기예요. 뭐 먹는 거에 대해서 문제가 안 되겠지만 할랄 음식을 찾는 것이 중점이 돼서는 안 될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들은 종교적 신념에 의해서 제사 음식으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세상에 어떤 음식도 더러운 거 없다. 들어가서 나오는 게 문제지 들어가는 건 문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까지도 할랄 음식에 대해서도 우리 그러면 어떻게 봐야 되느냐. 물론 종교적으로는 제사 음식입니다만 이 세상의 모든 음식은 본인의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그 기준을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내가 먹을, 먹으려고 했을 때 내 양심에 꺼리낌이 있다 그러면 먹지 않는 거예요. 거부하는 거예요. 근데 먹어도 되겠다 싶으면 먹어도 돼요. 어떤 음식이든. 뭐 그랬더니 또 여기서 요게 어? 술은 그러면 어때요? 술이 음식입니까? 에? 그걸 한번 따져보자고요. 술이 음식이에요? 나도 그거 모르겠어요. 음식이에요? 음료수예요? 뭐예요? 뭐에 포함되는 거예요, 술은? 모든 음식은 다 깨끗하니까 술 먹어도 되겠네. 아, 먹고, 먹어도 되겠다 싶으면 먹으세요. 근데 성경에 분명히 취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내 양심에 따라서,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그 기준을 세우면 돼요. 뭐 먹고 싶은 사람 먹으세요. 아, 저 목사 먹으라 그랬으니까 나 먹을 거야. 먹어도 됩니다. 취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근데 먹으면서도 내가 아, 이게 죄스럽다. 아유, 하나, 내가 그래도 크리스찬인데 이거 먹으면 좀 아니지 않나? 할 정도로 마음의 양심이 꺼리낌이 있다 먹지 않는 거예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을 공격했다는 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박을 했는지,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를 여러분 잘 판단해야 하는 겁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을 인용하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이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한다. 자, 이사야서에도 오늘의 본문 칠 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문제였던가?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입술 혹은 혀로만 표현하는 신앙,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부터 움직임, 그로 인해서 내 생각과 마음과 몸이 하나가 돼서 혼연일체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것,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은 뭐가 돼야 된다? 내가 생각하는 것, 뭐 내가 마음 먹은 것, 나의 기획, 비전, 이게 아니에요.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화되는 거예요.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거는 성령의 역사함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가득 차 있는 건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나의 각오인 겁니다. 이것이 가장 내 안에서 귀한 겁니다. 나쁘게 말하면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걸고 넘어가려고 했던 거예요. 예수님을 끌어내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네 입에서 나오는 게 더 더러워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의 외향적인 모습들을 지적해 주신 거예요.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내 안에 더러운 것은 버려버리는 거예요. 아니, 내 뱃속에 음식물 찌꺼기, 변, 그거 버리잖아요. 어? 그것도 냄새 난다고 자기 몸에서 나온 건데 다 막 일어가면서 버리잖아요. 어? 휴지로 비데로 막 하면서 그 손에 묻는 거 좋아해요? 누구도 안 좋아합니다. 왜? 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버리는 거예요. 오죽하면 베드로가 배설물보다도 못했다라고, 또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추구해야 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요즘 현대인들이 삶을 살면서 또 기준을 삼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거 한번 좀 봤는데 현대인들의 생활 신조라고 합니다. <laughs> 내가 너무 웃겼어. 그 생활 신조, 현대인들은 뭘 추구를 하느냐? 첫 번째가 편안하냐? 두 번째가 얼마나 즐거우냐? 세 번째가 내 삶에 얼마나 유익하냐? 그 세 가지 기준을 두고 좋은 거라 라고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맞지 않으면 나쁜 거다 라고 표현을 한대요. 그러나 내 안에 악한 것과 더러움을 쌓아놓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고 그 기준을 삼아 내 삶을 산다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될까요? 나쁜 사람이 될까요? 자기 스스로는 좋은 사람이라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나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고통과 두려움, 그런 것들로는 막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런 거 갖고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다라고 해요? 왜 고통스럽다 그래요? 다 갖고 있으면서, 계획, 비전 뭐 어쩌고 막 다 갖고 있으면서. 그러나 그런 것보다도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가장 귀하게 여길 때 그런 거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거 없어도 축복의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셔서 늘 성령 충만한 삶으로 세상을 향해 당당하게 외치며 선포하며 세상을 지배하는 다 승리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